은우, 잘 잤죠? <laughs> 형한테 가보자.
<laughs> 은하가 맛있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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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좋게 나눠 먹고 있어. 어흥? 아, 어흥도 줄 거야? 어, 알겠어. 어흥 아빠가 데려다 줄게. 가자, 은하도. 은하도 어디 거 가자.
귀여워. 빠방 자동차 빌리러 가고 있어 지금. 탈 거야 빠방 자동차? 응. 빠방 자동차까지 기다려야지. 조금만 기다려줘.
열려라,
열려라 얍. 띵동. 골라.
하얀 거 할 거야, 까만 거 할 거야?
자, 선호가 골라. 어, 선호가 골라. 뭐 할 거야? 이거 할 거야? 어. 자, 그럼 이거 타자. 선호 아빠 인사해. 아빠 빠빠이.
아빠 빠빠이 해야지.
아빠 인사해. 아빠 빠빠이. 움직이면서 문 열면 안 되지. 차 타자.
너는 문 닫아, 문 닫아. 오, 문 열면 안 돼, 안 돼, 안 돼. 먹어봐, 쏙, 쏙.
진짜 어이없어. 걸어봐.
어, 걸어봐. 어, 걸어와.
<laughs> 마음에 들어? <laughs> 선호 뭐해? <laughs>
<laughs> 사람 뭐 하고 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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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네, 맛있지? 꿀맛이지? 아, 고기 줄게. 어, 고기. 이거는 매운 거. 저거는 매운 거. 고기. 꼭꼭 씹어 먹어. 맛있지?
소화기. 음메 맞았어. 엄마 손 잡아. 어디 갈 건데? 어디? 어디? 여기 들어갈 거라고? 여기 뭔 줄 알고 들어갈 건데? 쇼핑할 거야, 선호 가서? 김치 해봐, 하타에 가서. 김치. 아, 그거 위험해요. 내, 냅둬. 선호 냅둬. 이놈 한다. 삼촌이 와서 이놈 한다. 이놈 하면 안 되겠지? 에이, 잘 자시. 잘 잤지.
어? 거기는 미끄럼틀이 아닌데, 선호. 그건 미끄럼틀이 아니야. 그렇게 해도 앞으로 안 가. 가자. 일어나. 어, 선호가 또 일어나. 자. 어, 지금, 지금 회전목마 안 한대. 나중에 타보자, 우리. 오늘은 회전목마 안 한대. 어우. 똑똑 해봐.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선호 타고 싶어요. 해.
어, 선호 놀이터에서 놀았어? 놀이터에서 미끄럼틀 탔죠? 어, 선호 놀이터에서?
어, 초코 먹자.
조금 먹자.
아니, 거기 앉으면 안 되지. <laughs> 거기 앉아서 먹는 거 아니지.
<laughs> 앉아서 먹을 거래.
아니, 저기 가서 자동차, 선호 자동차 타고 먹어.
저기 가서 빠방에, 빠방에서 먹자. 가자. 일어서.
가자, 가자.
일어서, 선호.
아, 저기 앉아서 먹으면 되겠다.
저기 앉아서 먹자, 우리.
저기 의자 가서 먹자.
응, 일어서. 한 입 먹어봐. 뜨거, 뜨거, 뜨거. 안 뜨거워? 진짜 뜨거울 텐데. <laughs> 맛있어? 빠끔빠끔 아니고 이거 호두과자.
먹, 먹었는데 바로 잘 나?
호두 과자. 뜨거워. 조금만 먹어. 아, 뜨거워. 어, 아, 여기 앉아서 할 거야. <laughs> 여기 앉아서 할 거라고, 이거? 아, 이거, 이거 엄마가 찾아보고, 찾아보고 선호 나중에 생일 선물로 사줄게. 알겠지? 어, 이거는 이- 지금은 인사하자. 지금은 살 수 없어. 응, 지금은 인사하고 엄마가 생일 선물 사줄게. 빠빠이. 나중에 생일에 만나. 해. 아, 지금 빠빠이 했는데 또 가져가면 어떡해. 아, 빠빠이 했잖아. 다시. 빠빠이 인사해. 빠빠이. 어, 생일 때 만나. 가자. 꼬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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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꼬.
<laughs>
까까. 바바, 바바.
오.
바바.
어, 저기 빠방 있어. 발견했다. 아나. 오 분 지났으니까 우리 회전목마 가서 또 놀자. 여기서는 우리 십오 분 동안 있었어, 선우야. 선우, 우리 집에서도 빠방이 있잖아. 이제 여기서 빠방 그만하고 집에 없는 회전목마 보러 가자. 어, 그럼 회전목마 안 탈 거야? 그럼 엄마랑 아빠랑만 갔다 올게.
따가닥 따가닥 말 탈 건데 우리 저기 가서?
따그닥따그닥 말 탈 거야, 우리.
진짜 말요?
아니, 가짜.
아, 진짜 말은 아니야.
<laughs>
가짜 말. 저기 포크레인 있어. 어, 포크레인 있어. 빨리 가보자. 빨리 가보자. <laughs> 선우, 어디가 포크레인 저기 있다는데? 타는 포크레인 있네. <laughs> 원래 이제 아까 거기서 안 나왔으면 이거 못 봤어, 너. 그래. 부, 엄마가 큰 포크레인 있다 했지? 탈 거야? 어떻게 잘 탄다? 앉아, 선호. 와.
선우 재밌어?
선호.
응.
오, 오, 움직여, 움직여, 선호.
우와.
재밌는 거야?
약간 애매한 것 같아. <laughs> 재밌는 것도 아니고 무서운 것도 아니고. <laughs>
<laughs> 우는 거야, 안 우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선호?
울기에는 너무 안 무서운가 봐.
어, 그치? <laughs> 선호 뭐 하는 거야? 따그닥 따그닥 해야지, 선호가. 선호가 즐겨야지.
응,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어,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
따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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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그닥.
은호한테 빠빠이 해줘.
선호 빠빠이.
빠빠이.
음, 어디 보고 있더라? 아이, 무서워. 재밌나 봐. 재밌다. 지금 더워. 으이, 무서워. <laughs> 선호. 오? 오. <laughs> 깨끔. 깨끔. 은호도 잘 잤대.
선우, 은호 봐. 할부지야 상어 이거 먹고 있어.
안.
어, 앙. 어.
아버지요.
할아버지야 먹으면 안 돼. 선우 오늘 재밌었어? 우리 회전 목마도 탔잖아. 따그닥 따그닥 말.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뱅글뱅글 도는 거 탔잖아. 맞지? 재밌었어? 어, 진짜? 어, 뱅글뱅글 돌았지? 응. <laughs>